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오늘은 산행을 좀 쉬었습니다. 자, 난실에 좀 계속해서 있었고요. 자, 보시면 제가 이 앞에 이제 이 춘란하고 이 춘란을 소개를 할 겁니다. 이 춘란은 어떤 춘란이었냐면, 제가 올 초에 제가 이렇게 대주 복륜을 채란을 했어요. 근데 이게 전부 다 한 폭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얘를 제가 그때 꽃대도 달렸었는데 꽃을 피워보니까 그냥 보충하라 피웠고요. 그 다음에 신화도 달았는데, 신화도 역시 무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는 이제 완전히 지금 양쪽 다 떼서 구촉하고 신화촉하고 분리를 해서 온전히 이제 그 무늬만 들었던 촉만 이렇게 이제 이 분촉을 하겠니까 이렇게 밖에 안 됩니다. 지금. 네, 뿌리가 엄청 튼실했는데, 좀 이렇게 밖에 안 되거든요. 이제 제가 배운 대로, 이거는 제가 이제 요런 대주짜리를 여러 번 그 복륜도 한번 또 여러 비슷한 거를 이제 채란을 해봤는데, 역시 처음에는 이 전체적으로 다 올렸어요. 그때도. 근데 안 나와요. 안 나오게 되면 이제 그 구척이나 신화촉 안 나온 촉을 완전히 다 뗀 다음에 이제 그 무늬만 들어있는 그 촉만 다시 이렇게 보내 올려서 이제 또 신화를 받아보는 방법이거든요. 이 방법을 저는 어떤 분한테 이야기를 들어서 제가 이제 이 방법을 이제 한번 써봤는데, 전에 거는 어쨌든 성공을 했어요. 이제 계속해서 복륜이 이제 계속해서 터져 주더라고요. 선천적으로. 그때 어떤 분이 이걸 가지고 이제 후발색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글쎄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제가 그 과학적으로 기술적으로 그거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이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이 정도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그 복륜이 터져 주기를 바라야 되겠죠. 네, 여기까지 이춘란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궁금해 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더 소개를 합니다. 여기에서 또 복륜이 터지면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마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말랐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올해 또 이 자마가 또 올라오면서 확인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자, 이춘란 소개하겠습니다. 이춘란 참 특이합니다. 정말 특이해요.
자, 보시면 제가 이 생강촉 때부터 채란을, 아, 이제 생강촉을 채란을 해서 이만큼 키워놓은 건데, 자, 이게 생강촉이에요. 지금 왜 그러냐면 입변이죠. 입변 제가 좋아하죠. 그런데 이 가운데가 있어요. 가운데가 이제 있는데, 얘가 이제 얘를 중심으로 가운데 이 제가 이 생강촉 채란한 그 춘란을 중심으로 양 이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이제 네, 이제 신화를 받았죠. 신화를 받았죠. 자, 보시면 전부 다 붙어 있어요. 자, 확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전부 다 붙어 있어요. 주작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썸네일 통해서 아니면 지금 영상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자, 이쪽에 무늬가 있죠. 이쪽에 무늬가 있죠. 자, 이쪽에가 무늬가 있어요. 똑같은 무늬가. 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촉이네요. 총 6촉. 둘, 넷, 여섯, 일곱 촉이에요. 총 7촉인데, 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요게 가운데 촉이 신화촉, 생강촉, 아, 생강, 네, 신화촉, 생강촉이었다가 이 중심으로 양쪽으로 이제 신화를 계속 받았는데, 이제 이렇게 하나 신화, 어뢰 신화거든요. 이쪽 양쪽으로. 그런데 이런 무늬가 발색을 하면 이렇게 발색, 예, 발색, 글쎄요, 제가 이제 자세히 못 봤어요. 이거를 이제 조금 잘 안 나오길래 어쨌든 요 정도 나왔거든요. 이 정도로. 네. 그래서 그냥 그래도 이 정도면 그냥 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보였어요. 얘가 선천적으로 올라왔는지 아니면 발색이 지금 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참 재미가 있습니다. 요런, 네. 제가 자꾸 또 엊그저께 또 그 무지에서 그 봉, 그, 저, 저, 삼반, 예, 산반이 터진 걸 또 보여드렸죠, 영상으로. 참 그렇습니다. 요런 생강촉, 요런 신화 생강촉들이 변화무쌍하구나. 너무 재밌습니다. 자, 요렇게 여기에 진짜 이게 뭐 이렇게 밑달리지도 않았거든요. 그게 이렇게 이 정도면, 네, 이게 장애도 이렇게 장애가 생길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보면, 그리고 좀 무늬가 이쪽 무늬하고 이쪽 무늬하고 거의 이제 비슷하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또 다음 신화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참 기대가 됩니다. 엄청 기대가 되고, 이쪽 잎장 끝을 보면 이렇고요. 이쪽 잎장 끝을 보면 또 무늬가 다르죠. 확실하게. 자, 이쪽도 다르죠. 무늬는 확실하게 모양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정말 확실한 무늬인지 이게 좀 제가 봤을 때는 확실한 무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쪽에서 이렇게 터져줬기 때문에, 네. 참 오묘합니다. 이렇게 한국 자생지 춘란이라고 말씀드려야 되겠죠. 참, 네, 예. 제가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돌아본다고 그랬죠. 지금 대단히 이렇게 정말 설레게 볼 때마다 설레게 하는 그런 춘란들이 신화가 올라오는데 정말 제 애간장을 녹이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정말 표현이 맞습니다. 이게 두근두근합니다. 쳐다볼 때마다 올라오는 그런 신화 올라오는 그런 그 재미라는 게 정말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특히 제가 일대 생강촉, 예, 생강촉에서 가져온 춘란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너무 재미가 있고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농가로서 이제 소득도 이제 발생하기 시작하고요. 물론 이제 제 욕심만큼 가격은 잘 나오지는 않지만, 글쎄요, 이제 좀 제 신뢰성이 좀 올라가게 되면 이제 제 가격대로 이제 이렇게 좀 어느 정도는 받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제 신뢰도가 조금 부족하지 않느냐, 예, 그런 생각도 해보면서 조금 그 가격 측면에서는 조금 좀 다운이 돼 있지만 그래도 이제 수익이 발생이 되기 시작하니까 작년부터 이제 이미 발생을 했어요. 근데 올해는 조금 더 이제 농가로서 사업하는 사람으로서 좀 더 발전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이렇습니다. 이런 게 지금 소개할 춘란도 굉장히 많은데 이제 이렇게 한 개체씩 한 개체씩 이렇게 한번, 네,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제가 이제 저는 외부에서 가져온 그 명명품 말고는 외부에서 가져온 춘란이 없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제 생각이 다를 수도 틀릴 수도 있겠지만 이제 제 스스로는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산책을 많이 하고 다니기 때문에 이제 굳이 이제 그 명명품 아니면 이제 출처가 잘 확인이 안 된 것들은 제가 잘 이제 안 돼, 안, 이렇게 난실에 들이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당연한겠죠. 뭐 제가 산행을 안 하면은 모르지만 산행을 하면서 또 좋은 개체들을 가져오기 때문에 간간히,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유지를 해 나가고 있는데, 예, 자, 그런 측면에서 또 우리 선배 애란인 여러분 아니면 선배 그 농가 되신 분들 좀 그런 측면에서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 봤고요. 주주절절이 또 춘란 소개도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또 내일 산행 계획이 있습니다. 자, 괜찮은 춘란 또 보게 되면 영상 또 담아보는 걸로 하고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